개성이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시대인데요. 그렇다고 하더라도 특이한 결과를 원하시는 환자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 수술을 못 해드립니다. 어떤 분들은 매부리코가 나는 좋기 때문에 매부리코를 만들어주세요라든가, 또 때로는 짝눈이 자기는 더 좋기 때문에 짝눈을 만들어주세요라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이런 일반적인 그런 수술 결과가 아닌 특이한 수술 결과를 요구하시는 분들한테는요, 저희가 수술을 해드리기가 좀 어려워요. 왜냐하면 보편적으로 좋은 결과라고 인식될 수 있는 그런 결과를 환자의 동의를 얻어서 수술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